아, 이번엔 누구 잘라주지?
어, 이 뜨거운 시선은 뭐지? 아닐 거야. 야, 진짜 나야? 뭘 봐? 딴 데 봐.
아, 이거다. 티나야, 티나야, 머리 자르자. 티나 일로와.
아, 귀찮게 또 왜 부르는 거야? 근데 좀 맛있는 냄새 나는데? 왜 들고 있는 거지?
티나 일로와. 티나 일로와.
야, 내가 그런 걸 너무 할 것 같아? 어, 근데 저거
티나야 일로와.
고기잖아.
티나 일로와. 티나 일로와.
아이, 모르겠다.
티나 일로와. 그러면 지금 잘라볼게요. 네, 여러분, 이렇게 애견 미용에 도전해봤어요. 근데 애견 미용은 이렇게 쉬운 게 좀 아니더라고요. 한 2시간가량 커트 해봤는데, 아, 이게 막 움직이고 자르기도 어렵고, 특히 발 부분이랑 이게 귀 부분에 자르는 게 너무 힘들어가지고 제가 자르다가 좀 포기를 했거든요. 역시 이 각 직업은 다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. 이번에는 제가 잘랐는데 다음에 한번 꼼꼼하게 자를 때는 역시 애견 미용사한테 가서 저희 강아지를 한번 맡기려고 합니다. 티나야, 마음에 들지?
아니.
그렇다고? 아, 역시 그럴 줄 알았어 내가. 다음에는 남자분과 함께 야외에서 촬영할 예정입니다. 다음 영상을 좀 기대해주세요. 그러면은 다음에 볼게요. 안녕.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